안녕하세요. 구글 워크스페이스 교육을 하는 김종원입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사용할 때 보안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보안을 지키면서 Windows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어, 핵심 내용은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Windows를 로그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관에 공용 컴퓨터나 공용 노트북 있죠. 그거 직원들끼리 계속 사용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꼭 다른 직원이 크롬을 로그인하고 로그아웃을 안 해요. 그렇게 되면 내가 의도가 됐든 의도가 되지 않았던 다른 사람의 계정에 내가 들어가서 어, 몰래 어떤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 공용 컴퓨터에 크롬을 사용하면 꼭 로그아웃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습관이 들이지 않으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핵심은 저 왼쪽 밑에 구글 계정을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 버튼을 누르고 여기 가운데에 화살표 요거를 누르면 이제 기관에 있는 구글 계정, 내가 여태까지 사용하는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완전 깨끗한 윈도우가 나와요. 그래서 그걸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이제 컴퓨터를 껐다가 또 다시 켜더라도 어떻게 되느냐, 왼쪽에 이렇게 계정이 하나가 추가돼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추가된 계정으로 내가 로그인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혹시 공용 컴퓨터에 요렇게, 요렇게 구글 계정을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면 직원들이 이 계정을 눌러서 로그인하면 돼요. 그러면 각각 다른 윈도우로 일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사용하려면 중요한 게 뭐냐, 기본 윈도우 계정 있잖아요. 여태까지 사용하던 거에 비밀번호를 걸어놔야 돼요. 제가 기관 돌아다니다 보면 윈도우의 비밀번호를 걸어놓지 않고 사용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내 노트북을 몰래 사용할까봐 이것도 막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걸어야 되겠지만 외부 프로그램이 나 모르게 들어와서 내 컴퓨터에 접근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꼭 기본 윈도우 계정에서도 비밀번호를 걸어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윈도우, 깨끗한 윈도우를 사용하더라도 폴더를 만들거나 거기다가 파일을 저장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다른 계정 사람이 로그인해서 사용할 때 그 폴더가 보이고 그 파일이 보이거든요. 뭐 누구나 봐도 되는 파일이면 그렇게 사용하시지만 어, 나만 사용할 거면 로그인한 다음에 저장을 어디다 하느냐? 데스크톱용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노트북을 끄거나 컴퓨터를 끄거나 로그아웃을 하면 내 계정 정보가 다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클라우드 방식으로 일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시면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지금까지는 윈도우라는 현관에는 먼저 들어오고 크롬이라는 브라우저에 각각 다른 계정, 다른 열쇠로 문을 열었잖아요. 근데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현관문부터 구글 계정으로 직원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개인 계정으로는 로그인이 안 돼요. 꼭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어, 관리 콘솔에서 왼쪽에 기기, 그 다음에 모바일 및 endpoint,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윈도우가 있어요. 이 윈도우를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윈도우용 구글 사용자 인증정보 프로그램이라는 메뉴가 나오죠. 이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GCPW 다운로드 이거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GCPW 육십사 비트 다운로드 이거 누르세요. 그러면 한 삼십 메가짜리가 다운로드 됩니다. 대부분의 윈도우는 삼십이 비트가 아니거든요. 육십사 비트예요. 그래서 이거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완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허용된 도메인에 들어가서 우리 기관의 도메인 계정을 지금 밑에처럼 넣으시면 됩니다. 어, 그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오른쪽에 내 계정 누르시면 골뱅이 뒤에 있는 요 계정 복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도메인 추가 누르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설정이 끝났고요. 이제 이 프로그램, 다운받은 프로그램을 이제 직원들한테 배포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에 윈도우를 다시 껐다 키시면 왼쪽에 이렇게 구글 계정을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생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버튼이 안 생기고 바로 윈도우에 로그인 되셨으면 윈도우 기본 계정에 비밀번호를 설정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꼭 비밀번호 계정을 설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설명이고요. 관리 콘솔에 다시 가서 윈도우 설정에 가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 다양한 설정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공부하셔서 기관에 맞는 설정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윈도우 로그인하는 방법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